안녕하세요. 프레스킴입니다. 지금 이제 비행기를 타고 출발하려 하는데 네, 잠시 후 일본 공항에서 뵙겠습니다.
인생은 짧고 일본은 가깝습니다. 하지만 뻔한 도쿄 여행은 이제 잊으세요. 우리는 지금부터 진짜 미친 도쿄 여행을 시작합니다. 아사쿠사의 낮술, 그리고 밤에는 더 진해지는 도쿄의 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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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노맨틱 가이드, 지금 나리타로 쏩니다.
노맨틱 가이드.
프레스킴, 여기가 어디야?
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일본 일투도 본.
오늘의 여행 컨셉은
네.
네.
미친 여행입니다.
미친 여행이? 미친 여행이요?
도쿄 아사쿠사 네.
아사쿠사
인근으로 이동해서 오늘 하루 종일 술을 마실 거예요.
네? 오, 진짜?
아, 진짜 술 먹는다고요?
예.
괜찮아요?
예.
어, 낮술?
예.
아, 진짜요?
예. 자, 그러면
좋은데?
네.
일본 아사쿠사 낮술 여행 한번 가볼까요?
출발하시죠.
나리타에 내리자마자 스카이라이너를 타고 달려 도착한 곳은 아사쿠사. 이곳에 우리만의 미친 궁전을 차렸습니다.
여기는 아사쿠사바시역 근처에 있는 거리입니다.
바로 오늘의 저희 숙소가 있는 곳인데요. 바로 이곳입니다.
들어가 보시죠.
이소!
여기 숙소 규모 실화야?
도쿄 한복판에 방 네 개, 침대 다섯 개, 넓은 다이닝 룸에 발코니까지. 일월 성수기 기준 삼 박 약 백이십만 원, 하루 사십만 원.
이건 미친 가성비일까요? 미친 사치일까요? 우리가 머물기엔 완벽한 곳입니다.
저희는 지금 도쿄의 센소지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
그럼 바로 현지 가이드분들을 모셔보겠습니다. 나와주시겠습니까?
미친 투어의 가이드들! 아, 반갑습니다.
하지메 마시테. 가운쪽으로, 네.
하지메 마시테. 하지메 마시테. 두 분은 혹시 어떤 사이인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에 살고 있는 한국인이고요. 저의 피앙세 료라고 합니다.
료, 아.
저희는 곧 결혼할 커플입니다.
그럼 두 분은 한일 커플이시면 몇 년 혹시 연애를 하셨을까요?
저희 만으로 한 삼 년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삼 년. 삼 년 반. 아, 혹시 어떻게 만나셨는지 뭐 대학교 씨씨 아니면 회사 직장 동료 이런 걸로.
아, 제가 유학한 대학교에 다니고 있던 학생.
어, 씨씨네요, 씨씨. 아.
오늘은 아사쿠사에 있는 저희들이 정말 실제로도 많이 가는 그런 이자카야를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지금 이 보이는 이 거리가 호피거리 맞나요?
네, 호피거리입니다.
호피거리 뜻이 뭐예요?
호피라는 게 일본에 있는 조금 도수가 낮은 술을 의미하는 건데 그 술의 의미를 따서 만든 거리라고 알고 있습니다.
저희 혹시 죄송하지만 저희가 지금 한국에서 바로 와가지고 식사를 안 해서 그런데 일단 밥에다 살짝 안주를 하고 그 술술술 코스를 시작해도 될까요?
네, 그럼요, 그럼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메뉴집인가요? 여기가 바로?
네, 여기 있는 몬자야끼인데 도쿄에 오시면 꼭 드셔야 할 도쿄 명문 명물.
아, 도쿄 명물.
네.
알겠습니다. 그럼 바로 지금 첫 번째 밥집으로 출발해 보실까요? 다 같이 이그소 한번 외칠게요. 하나, 둘, 셋. 이그소!
본격적인 도쿄 술여행의 시작, 아사쿠사의 낮술 성지 호피거리입니다. 츠키지, 토요스 해산물에 숙성 고다치즈와 유럽산 치즈를 더한 몬자야끼, 특제 육수까지 더해지면 낮술이 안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보이시죠? 철판. 여기가 철판으로 굉장히 유명한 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게 기본 찬으로 나오는데, 이야, 이거 보십시오. 역시 계란에 진심인 나라라 쌍란이 기본으로 나오고요.
쌍란이야.
이게 끝이냐, 밑에 살짝 보시면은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돼지고기 같은 게 이렇게 싹 들어가 있습니다.
오.
이게 바로 기본 찬으로 나온다는 사실.
저는 요거.
아따, 이거 신선하다.
우와. 계란 이렇게 고소하나? 진짜?
고소함 이빠이 데스네.
음.
그리고 형님, 제가 사전 조사를 했는데 몬자야키는 이, 타, 이 오코노미야키와 달리 이 전용 주걱으로 먹는 거예요.
응. 아, 요거.
예. 이 오코노미야키, 몬자야키 차이는 오코노미야키는 마치 팬케이크처럼 두꺼운 케이크처럼 이렇게 젓가락 떠먹는데 얘는 처음에 약간 묽어가지고 이렇게 전용 주걱으로 이렇게 떠서 먹어야 한다더라고요.
오. 아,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 잠시 기다려주세요.
아, 형, 근데 저 오늘 술 먹는다 했잖아요.
오, 그치.
일단 우리 저희 나마비로 한 잔 쫙 맞고 시작하면 안 돼?
나마비루.
오케이.
乾杯乾杯.
바이바이. 와. 아.
うまい.すごい.
와. 素晴らしい.
야, 맛있다.
아, 진짜 다르네.
한 잔해. 아.
아, 적셔.
저희가 먹는 메뉴는 몬노 스페셜 몬자야끼입니다. 예. 가격이 이천백팔십 엔입니다.
おはがし。
오하가시.
오하가시.
もんじゃ is, uh, this is, uh, direct.
아하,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커트용이 아니면 이게 커트용이 아니라 떠서 이렇게 먹는 거랍니다.
아, いただきます.
예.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자, 보세요. 약간 그 동네 파전이라고 하나요? 그 약간 좀 묽게 된 파전 있잖아요. 바삭바삭한 거 말고 약간 그런 식감이고요.
이게
흐르는 느낌이 살짝은 있어요.
화이팅하자. 아,
うまい.うまい,おいしい. 아,
뭔가 되게 자극적일 것 같았는데 전혀 자극적이지 않고요. 되게 뭐랄까 이 야채와 해산물의 맛이 그대로 다 느껴집니다. 와, 너무 맛있는데 이거?
야, 생긴 게 약간 좀 반죽 그런 느낌 날 줄 알았는데 뭔가 되게 맛있게 씹혀요.
응.
오코노미야키와는 백팔십 도 다른 느낌이고, 두 번째 메뉴가 나왔는데 생굴 먹는 거 아닙니다. 철판에서 바로 구워 먹는 굴 요리랍니다. 옆에 보면은 이제 그 버터, 대파, 이게 뭐죠? 콩나물인가요, 이게?
아, 이거는 콩나물 숙주, 숙주.
숙주, 숙주, 숙주. 아, 아, 비린맛 잡아주는.
그리고 뒤에 있는 레몬.
요거를 어떻게 요리를 해주실지 살짝 조금 의문이 들기는 해요. 철판 굴 요리는 난생 처음이야. 아, 뜨거, 씨. 죄송합니다.
원래는 고구마 소주에 뭐 토닉 워터를 섞던지 물을 섞던지 한대요. 근데 프레스킴이 그냥 스트레이트 잔을 먹겠다고 해갖고 두 잔을 시켜봤습니다. 자그마치 몇 도?
사십 도예요.
사십 도요?
사십 도.
나 사십 도는 얘기 못 들었어. 아, 그래요?
아, 이미 시켰어. 먹어야 돼.
아, 그래요?
야, 우리 지금 일 차인데?
형, 사십 도 이수!
이조!
이거죠?
이거죠?
간빠이.
원샷. 이거 생각보다 안 독해요.
아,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사십 도라고 했는데 독할 줄 알았는데 전혀 독하지 않고 되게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향은 솔직히 제가 처음에 어 이거 뭐야, 정말 이거 리얼이거든요. 근데 마셔보니까 훨씬 맛있어요. 정말로. 중요한 거는 고구마 소주인데 고구마 맛은 안 납니다.
아, 중요한 거.
네, 고구마 맛은 하나도 안 나요.
향이 그 바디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양주 먹고 나면은 입안에 남는 그 향이 있잖아요. 이렇게 계속 음, 한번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게 어, 지금 침을 몇 번 삼켰는데도 계속 남아있어요. 근데 왜 양주는 왜 이렇게 타들어가는 그 기분 나쁜 맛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 어, 이런 말하면 좀 그런데 깔쌈하다? 깔쌈하게 입을 싹 씻어줘서 약간 어, 뭐랄까 한 잔 더 먹어야 되겠는데요? 세 번째 잔입니다. 그대 눈에 건배. 되게 기분이 좋아서 여러분 안 되겠어. 한 잔 더 마셔야 되겠어요. 물 먹으래. 아, 깜짝 이것도 술인 줄 알았네. 먹방 유튜버.
하나도 안 비려. 하나도 안 비리고 되게 맛있어요. 음.
자, 이번에 저희가 세 번째 메뉴를 먹어보려 합니다. 여러분, 이게 뭘 것 같아요?
뭐야?
닭가슴살 같죠? 행, 속았지? 참치예요. 보이시죠, 이 기름? 완전 강추.
와, 근데 너무 부드럽고요. 진짜 입에 넣자마자 그냥 녹아요. 녹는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이거 몬자야끼 다음에 솔직히 이거 추천드려요. 몬자야끼랑 요거는 두 개는 꼭 드셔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저희가 세 잔째를 마셨는데요. 형님, 네 잔이었어요?
네 잔 아니냐? 나마비로 먹었잖아.
나마비르.
자, 일 차 가시죠. 자, 니지카이. 니지카이. 와, 저희 일 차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정말 잘 먹었습니다.
와, 네.
아, 너무 잘 먹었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기왕에 호피거리에 왔으니까 여기 좀 가장 오래된, 좀 역사적인 그렇게 좀 오래된 좀 그런 술집이 있을까요?
어, あの、浅草で一番、まあ古くて有名な、有名なそういうお店ってあるんだっけ？
あー、카미야바。
가미야바?
ね。
카미야바가 유명하다고요? 어, 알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빨리 가시죠.
카미야바 고!
이그소!
이거죠!
자, 기분 좋게 배를 채웠다면 이제 도쿄의 역사를 마실 차례. 천팔백팔십 년부터 백사십 년 넘게 이어진 일본 최초의 서양식 바, 카미야바입니다.
형님, 여기가 바로 그 백사십 년 됐다는 그 술집입니다.
와, 천팔백팔십 년.
야, 네, 여기 싹 보세요.
와. 야, 여기서 뭐 살 수 있는 것 같은데?
네, 여기는 기념품이나 이런 거 보이시죠? 이런 술들을 살 수 있는데 자세한 맛은 형님 안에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한번 보시죠.
어, 어. 어. 아, 기다리고 계시니까.
네, 안에 기다리고 계시니까 빨리 들어가서 보시죠.
아, 들어, 들어, 들어.
네, 가시죠.
야, 씨.
여기 시그니처 메뉴 있다는데 혹시 뭔가요?
네. 여긴 덴키브란이라는 게 가장 유명한데
덴키 브란이잖아요.
덴키브란.
네, 덴키 지지직직직직 전기 브란 브랜디.
전기.
이 전기 브랜디라는 말인데 이게 약간 진짜 마시면 이렇게 혀가 따가워인 것보다도 도수가 높으면은 왜 우리 꼬량주 오십 도짜리 사십 도짜리 마시면 찌릿하잖아요. 그 느낌에 마치 전기가 오른다 해서 덴키 브란이라는 이름이 붙었다고 하더라고요.
그지, 응. 아.
네, 주문했습니다.
여기서 주문을 어떻게 해요?
저기 카운터가 있어요, 일 층에. 일 층 카운터에 먼저 자리를 잡고 가서 주문을 하는 거예요. 어떤 걸 먹겠다 하고. 먼저 계산을 해요.
그러면 티켓을 갖고 오면 아까 여기 웨이터분이 오셔갖고 확인하고 뜯어가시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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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맞습니다.
제가 드디어 나왔습니다.
와, 덴키, 이게 덴키, 덴키브란?
지직직직직.
와, 어떻게 안주도 안 나왔는데 바로 먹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형님. 원래 안주는 아, 그러게요. 이야.
오, 일본 고로케.
아,
어, 그 되게 특이하게 스파게티 면이 있네?
근데 약간 고로케가 아니라 돈가스 느낌 나지 않아요? 소스 이렇게 싹 뿌려가지고.
아, 크기가 그러네.
그죠?
돈가스 느낌이네.
네, 아,
Cheers. Cheers. 야, 전기가 찌릿찌릿하지는 않은데?
솔직히 막 좀 막 그 기대했던 덴키 막 전기에서 으 이러진 않고.
아, 이건, 이건 아니야. 왠지 그 감기약 먹는 느낌 안다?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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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감기약?
감기약이야, 이거.
그치? 자, 고로케입니다. 한국에서 먹는 고로케하고 다르네.
일단 약간 크림이라고 착각할 만한 이런 뭐 커스터드라 해야 되나? 이런 게 들어가 있고요. 맛은 새우와 감자를 갈아 넣은 맛이 주 베이스에다가 조금 짜요. 생각보다 많이 짜요. 제 기준에서는.
저는 솔직히 덴키브란도 그렇고 고로케도 그렇고 와 할 줄 알았는데 음. 그런 거는 아니다. 덴키브란도 막 전기 막 이런 거 없고 고로케도 왜 고로케 하면 일본인데 바삭함이 조금 덜하다고 할까? 안에는 되게 소프트한데.
안에는 좀 약간 되게 물 같은 좀 덜 익은 반죽 느낌이 오히려 난달까?
어,
네, 가게는 정말 온 게 <clears throat> 어디 막 근사한 이런 데라기보다는 박물관 그 역사 한가운데 있는 것 같다는 느낌? 그러니까 세월의 흔적이 다 고스란히 느껴져 있는 것 같아요. 원래 우리나라도 그랬지만 아직도 일본에는 좀 담배를 피는 문화가 남아있는 것 같아요. 아까 보니까 땅에. 그래서 벽지도 보면은 더럽다라가 아니라 그런 뭐 담배채 이런 것들이 좀 벽지 사이사이 좀 묻어서 그런 자연스러운 오래된 그런 시간의 색깔이 묻어나오고 있는 그런 정취가 있는 매력인 것 같아요.
아, 지금 얘기한 것처럼 백사십 년?
네.
백사십 년이 됐는데 벽지나 여기 들어왔을 때 냄새가 되게 오래된 냄새가 없어요.
맞아요.
되게 깔끔해 진짜. 어, 그거는 맞네 진짜.
네.
자,
아무튼 저희 형님, 네, 이거 지금 형 끝 아니에요.
덴키브란 경험했네. 어? 어?
형 더 가야 돼요. 나 지금 이제 좀 몸 달아올랐어요. 감독님 더 가도 되죠? 형 그럼 짠하고 나가시죠. 다 같이.
짠!
이그죠.
여기 뭔가요?
<laughs> 여기는 일본 최초의 지하도라고 저도 동네 아는 언니한테 들은 데인데.
자, 여기는 정확히 말해서 일본 최초는 맞는데 약 세 번째로 이게 만들어진 지하철이라고 알고 있고, 그리고 오래된 지하도 중에 하나라고 알고 있습니다.
아, 아,
그러니까 그냥 한마디로 살아있는 어, 역사의 박물관이라고 하니까 한번 내려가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다 같이 봐, 보러 가보실까요?
바로 가자.
Let's get it!
화려한 아사쿠사를 뒤로 하고 계단 하나 내려가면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천구백오십오 년에 문을 연 동양 최초의 지하상가 아사쿠사 지하가. 관광객이 잘 모르는 아사쿠사의 진짜 얼굴입니다.
야, 느낌이 완전 무슨 어, 잠깐만.
이쪽 옆쪽을 보세요.
야, 여기 뭔가 서울의 그 을지로 뭐 그런 느낌 안 들어?
을지로 종각 이런 느낌이 물씬 풍기는데 제가 그래서 찾아봤어요.
야, 어,
근데 그런 썰이 있더라고요. 을지로와 종각의 모티브가 된 곳이다라고는 하는 썰이 있는데 정확히 찾아보니까 그런 근거는 찾아볼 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별도 개발된 곳이라 하더라고요.
아. 저 미안한데 술 먹고 싶은데 빨리 가면 안 될까?
예, 알겠습니다. 한잔 하러 가실까요?
어디로 가면 되나요?
어, 여기로 가, 가면 됩니다.
아, 바로 앞에. 예, 예.
네.
삼 차, 사 차 그 어딘가를 지금 저희가 달리고 있습니다. ここのシグネチャーなんですか?
日本のウイスキー。ああ、Japanese
아, 일본 위스키, 일본
위스키.
일본의 ウイスキー。
위스키.
어?
아,
야, 저기 보니까 저 한문으로 써 있는 게 다 일본 위스키인 것 같은데.
네, 맞아요. あの、日本のウイスキーでおすすめってありますか？白酒。
학슈?
白酒お願いします.
다 같이 한번 짠할까요? 어, 잠깐만, 물 아니에요?
어, 죄송합니다.
한번 쉰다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laughs> 네, 네.
아, 이러, 이러니까 노맨틱이지.
<laughs> 알았어.
여성분에게 행위. 물을 드셔야죠.
이치니산 건빠이.
깜빡.
아, 너 술 아직도 아니야 저거?
이게 되게 독할 줄 알았는데 독하지 않고 되게 부드럽네요.
먹기 좋죠.
죄송하지만 솔직하게 말씀드려도 돼요? 저 양주 맛을 몰라서 그러는데 그냥 되게 쓴 양주 같아요. 제대로 된 술쟁이의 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위스키.
섞어 먹지 않는.
술 먹고 안주 먹네, 맥주로.
아.
어떤 느낌이니?
토할 것 같아. <laughs> 근데 맥주 맛있다.
이 맛이 들어가면서 이 맥주가 refresh하는 느낌이에요. 이거 왔다 갔다 계속 하겠는데? 왔다 갔다?
마스터, 本当に最強酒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사실 제가 일본에 오면 한번 마셔보고 싶은 술이 있었어요. 히비키.
響がなくなっちゃった。
아, 없어졌대요.
아, 히비키.
有名なのは
여이치. 여이치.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いただきます. 아, 정말 후끈한 밤이네요. 아우, 향이.
어? 살짝 바카라 향이 있네. 저는 바카라를 못 마시는데 이거는 바카라 향이 되게 조금 들어간 그런 느낌이에요.
바카라 이거 카드로 하는 도박 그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데 이건 약간 좀 smoky한데요?
음, smoky.
Smoky해요. 네.
형, 아직 우리 술은 아직 안 끝났어요.
언제 끝나는 거야?
더 마셔야 돼요. 자, 빨리 마시고 가보시죠. 다 같이 cheers. 乾杯. いち,に, さん, いくぞ!
다음으로 가시죠. 저희가 여기 계속 걸어가는데 너무 껌껌한데 여기 어디 갈 데가 있어요?
네, 저기가 자주 가는 이자카야가 있습니다.
저기 가면 뭐 먹어야 돼요?
오뎅과 그리고 사케.
드디어 사케를 먹어보는군요.
추우니까 빨리 들어갑시다.
가시죠.
예, 들어가시죠.
이제 일 일차 피날레 본격 만취 타임. 차가운 도쿄 밤 공기를 뚫고 들어오면 국물 소리가 먼저 반겨주는 곳, 덴노스케. 아사쿠사의 밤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희가 여기서는 먹어야 될 게 오, 아, 메뉴, 아, 메뉴.
메뉴 ください.
아, 메뉴 ください. 한번 보여주세요. 아, 일본은 이렇게 큐알 코드 이렇게 주문할 수 있는 게 대부분인 것 같아요.
큐알
어? 이건 뭐야?
이건 주문 안 해도 나오는 기본 안주.
기본 안주?
기본 찬.
두부하고 위에는 한번 먹어봅시다.
음, 멸치 같은 거.
짤 텐데.
별로 짠맛은 안 나요. 고소한 맛만 많이 납니다.
저는 요게 뭔지 한번 먹어볼게요. 요거 하얀 거만 뭔지? 하얀 거. 두부네요. 확실히 두부고.
これあの閉めちゃっていいね、全然。
はい。
ちょっとドアちょっと弱いですけど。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뭐라는 거?
아니, 몰라요.
근데 난 궁금했던 게 이게 넘칠 정도만 따라주는 거예요?
오케이. 제가 찾은 게 팩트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다만 말씀드리는 게 모키리라고 제가 찾아본 결과 나왔고,
이게 과거에는 이 일 홉짜리 잔에다가 이제 술을 하나 주는 게 그거였는데, 그 당시에 이제 일본 잔이 작다 보니까 이게 일 홉짜리를 이렇게 따르면 넘쳐버리니까 그 술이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 그릇을 받쳐서 그 남은 술까지 드셔라 라고 했던 건데, 지금 이제 그게 발전이 되어서 이 시대가 지나고 나서 우리가 이만큼 가득 넘치게 줄 터이니 우린 너에게 정을 표한다.
아,
그러니까 마음껏 편하게 즐겨라 라는 문화가 이렇게 정착이 됐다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
ま
아,
はい、これがねぶたです。
だからなな。
이렇게.
ちょっとこぼしますね。
오, やばい.
これがよん、よんでしょ。
はい、はい、すいません。これ青森のお酒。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여기 아오모리라는 곳에 출신이신데 거기 술이라고.
아, 그래. 아,
그럼 두 잔밖에 안 주시는 건가요?
아니 아니 다른 것도 시켰어.
아, 아.
아, 지노해.
地元八戸市。
아, 地元ですね。はい。
もういっぱいですください。
旅行で。
おーい。
もういっぱいですください。
おー、あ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원샷으로 갑니다.
네?
아니, <laughs> 잠깐만.
이수!
야, 그, 다 받아들이지 말라고.
어이, 신조 사사게로.
어?
신조 사사게로 심장을 바쳐라.
아니, 진심이야?
안 보셨네.
아니, 아까 진심이냐고.
사사. はい.
바이바이.
乾杯.
바이바이.
와, 근데 진짜 달다.
맛있다. 달다.
아, 이것도 특이해. 봐봐봐.
네.
저희끼리 마시고 이거는 다른 분.
요거는 일반 맥주.
이거는 흑맥주입니다.
짠. 응?
뭐지? 술 맛이 안 나. 바꿔 먹어봐.
어, 맛있는데? 이거 왜 맛있어?
아, 이게 있구나, 원래.
뭐지 이거? 그냥 물 먹는 느낌인데?
어, 그러니까 왜 밍밍하지? 아, 밍밍한 거 아닌데?
그치?
어, 맛있어.
이게 왜 밍밍하지?
맛있어. 맛있어요. おいしい.
이걸 마시고 나서 이걸 마시니까 술 맛이 거의 안 나요. 희한하게.
아, 근데 이게 이게 알코올이 없어요. 그러니까 알코올 있는 거는 여기.
네? 알코올이 없다고요?
맞네.
그럼 무알콜이에요?
이거는 그럼.
아, 밑에 뭐 있었잖아요, 술을.
네.
그, 그것만 알코올이 있고 이거는 알코올이 없어서.
처음에
그러니까 이거는 보리맛 음료인 건가요?
네, 그래갖고 그래갖고 술을 더 달라 해야 돼요.
아, 맞네.
간장이 조선 간장이야.
<clears throat> 맞네.
아, 이거는 알코올이 없네요.
Beer forever. Just.
Non 알코올?
음, 그래서 더 달라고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쭉쭉 들어가구나.
아,
자, 이번에 먹어볼 음식은 야키토리.
야키토리.
흑백 요리사에서 나와서 유명했었죠. 야키토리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심하게 짠데?
제가 한번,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심하게 짠데?
짠, 짠
쓴맛이 느껴지는데? 짜다 못해?
우선, 아, 와, 이 짠 게 뭐지?
너무 짜지 않아요?
근데 닭고기는 되게 부드러워.
네, 죄송합니다. 이 닭이 짠 게 아니라 소스가 겁나 짜네요.
아, 그러니까 소스가 짜요.
죄송합니다. 제가 소스를 많이 먹어서 소 따라 먹으니까 예, 닭은 맛있어요.
예, 닭은 되게 맛있어요.
나는
어, 근데 이거는 우리가 상상한 오뎅 그건 아니네요.
닭 맛이야. 어, 아닌가?
아, 아, 네, 그런 오뎅 아니라 여기는 오뎅이 그 여러 야채들도 같이 나오는 게 오뎅이라고 해요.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아, 다들 그 箸入れて食べるようにしよう。
잘라줄게.
내가 볼 땐 크리스킴 무슨 맛인지 몰라.
そうじゃないんだって。違いそうだって。
좀 난해해요.
나 줘봐.
뭔지 모르겠어.
봐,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뭔 맛인지 모르겠어요.
아, 우선 국물은 되게 맛있네요. 그리고 요게 지금 뭔지 모르겠다고 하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프레스킴이 모를 수밖에 없어. 유부하고 두부하고 사이야. 우리는 막 이만한 트레이에 오뎅꼬치가 막 꼽혀 있는 그런 오뎅바로 생각을 했는데 여기는 되게 뭔가 프리미어급 느낌의 그런 조금 고급스러운 오뎅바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제가 느끼기에는.
가바이. 술이 사라지는 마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아직 안 끝났어요. 한 잔 더 있어요. <laughs>
마테.
오늘 우리끼리 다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네. 더 먹으면 안 돼요?
어, 이제 숙소 가서 먹자.
아, 오케이.
살려주세요. 助けてください。助けてください. 아시죠 여러분? 이거 국제 구호 이거 아시죠? 助けてください。助けて
일본에 미친 투어 아직 끝나지 않았다.
助けてください。